이번에는 이거는 이 둘이 무조건 달라.
게? 나는 이거 배워보고 싶었어.
그러겠네.
어?
아직도 그렇긴 해. 배워보고 싶어.
음,
배워보고 싶다고?
응, 응.
일단 내 주위에는 없어.
음.
재능이 있어야 돼.
이거 젖병.
삶아도 되는 거야, 그러면?
나 오늘 만나고 왔어.
어, 어.
음.
내, 내 친구 중에 있어.
어? 너 친구 중에 있어?
진짜? 이름이 뭔데?
겐유리.
크리스트 너 뭐하냐? <laughs> 너
표현 중이야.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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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야, 쟤 연기하는 거 아니야, 또?
아니, 이해를 해.
이거 이거 정상수 아니야?
이해를 하라고. 에이.
잭 딕사운.
너 이 직업 뭔 줄 알아?
어, 알아.
너 이거 알고 얘기하는 거야?
어, 알아.
다시 해봐.
너 다시 봐야겠어. 이거 이게 뭐 정확히 모르겠어.
아니, 얘가 라이어일 수도 있잖아. 다른 직업일 수도 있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 그럴 수 있어.
음.
껴?
한 바퀴 더 돌까?
음,
아니면 지목?
한 바퀴 더 돌까? 아, 지목.
한수랑 나영이 이렇게 셋은 비슷한 것 같은데. 어, 예지까지 네 명은 맞는 것 같아. 어, 얘도 어?
나도, 나도.
이런데 방금?
음,
아니, 내 거는 깊게 생각해야지.
근데 뭐라 그랬어?
어, 이거를
진짜 매력적이야. 이게 원래 어, 막 그렇게 튀진 않는데 되게 매력적이야.
음.
멋있지.
음.
이걸 하는 직업, 직업으로 갖고 있는 사람은 전공이 한, 그러니까 한 분야가 아니야.
어, 그렇, 어, 그러니까 하나의 전공이 아닐 수 있다는 거네.
어, 하나의 무슨 과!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건 아니야.
아,
음.
그럼.
이런 거 누가 말했나? 멋있다고 한 거? 멋있는 직업이지.
<laughs> 완전
개멋있어 이거.
안 멋있는
포괄적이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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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지하
직업이 뭐가 있어?
존나 멋있는 직업 맞아.
그래, 그래.
예지, 예지.
어.
음,
다음.
뭐라고?
둥둥 떠다닌대.
<laughs>
둥?
음.
대훈이,
어려워 이거.
태훈아.
나 지목하고 싶어, 빨리.
나도.
나도.
나도. 빨리, 빨리.
뭐가 있지? 이거는 여자들이 더 잘할 것 같아.
취조실이야.
음.
자, 다음.
어.
나는 존경스럽다고 생각해.
얘도 이상해.
아이씨.
지목하자.
아, 근데 얘는 아까부터 이상한 소리를 해갖고.
척이 뭐냐고, 척.
자, 하나, 둘, 셋.
뭐야?
나 베이비시터.
너 아니야. 가정주부.
얘 잘못 읽었어.
야, 너 잘못 읽었어.
베이시스트.
베이시스트야.
베이시스트.
너 뭐라고?
나 가정주부.
이거 참 뭐야?
나 뭐야? 아니, 보, 보, 보호자가 괜찮아.
야, 얘가 복병이네.
아니야?
네.
이러니까 둘 다 라이어 같지.
아, 완전 웃겨.
아, 진짜
진짜 웃겨.
아, 재밌었다.
바보들. 아.
한 번 더 하자.